자, 여러분들 퀵플레이가 업데이트가 됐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퀵플레이의 mastery 모드를 한 번씩 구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astery를 해금하려면 하나의 모드를 삼만 미터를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중복으로 해가지고 노가다가 되더라고요. 방송에서 바로 할 수 있게 이렇게 준비를 딱 해놨습니다. 사실 원래 잠수를 태워놨거든요. 근데 얘네가 초기화를 시켰어. 그거 하지 말래. 그래서 노가다로 올렸어요 다시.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이게 mastery 노가다 하려고 Swamp Water를 하다 보니까 세계 육십오 위 찍었어요. 저 이거 노가다 하다가. 일단 expert부터 가도록 할게요. 오백 미터. 오케이, 오백 미터 됐다. 자, 그럼 이제 죽자. 가자. 어, You've mastered the expert mode. 오, 별 달렸다. 야, 오, 프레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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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이거를 마우스를 길게 대고 있잖아요? 그러면 우와, 대박. 누른 상태로 아, 길게, 아, 길게 누르면 와, 야, 진짜 멋있다 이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처음이에요. 자, 와, 빨개. 느낌이 빨개. 오, 우와, 신기하다. 어, 잠깐만. 일단 디피씨를, 야, 잠깐, 왜 내려가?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이거 내려가는데, 얘 가만히 있어볼게. 십이, 십일. 야, 이거 가만히 있으면 내려가는데? 잠깐만. 계속 플레이해야 되나 보다. 왜 내려가냐고. 이 탑 등반 콘텐츠 아니었냐고. 왜 내-, 야, 야, 야. 어, 어, 잠깐만. 왜 내려가냐. 이거 속도 느린 사람은 진짜로 아예 그냥 <laughs> 내려가겠는데? 그냥 플레이 못하고? 영원히 일 스테이지에 고립되어 버리는 거 아니냐 이거? <laughs> 어, 그러니까 이게, 아니 근데 <laughs> 영 되면 죽어요 이거 혹시? 영 가봐야겠다 이따가 한번. 일단 뭐 평범하게 진행을 해볼게요. 내려가는 거 말고는 딱히 뭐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조금 더 어려워졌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내려가는 거 말고는 딱히 특색이 있는 것 같진 않은데? 아, 근데 내려가는 거 자체가 애초에 아, 딱 느낌 온다. 이게 뒤집은 느낌이잖아요. 리버스 모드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탑을 등반하는 거에서 강제로 내려버리는 거야. 등반을 못 시키게. 그런 느낌으로다가 컨셉 잘 잡았네. expert 모드의 이 리버스 모드는 내려가네요. 야, 이야, 시작부터 이 정도 퀄리티다? 그러면 다음 무조건 기다려지지. 다음 모드가. 이거 안 기다려진다? 그러면 사실상 테트리오를, 아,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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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트리오에 뭐 그닥 관심이 없었던 그런 느낌 아닐까? 아니면 퀵플레이를 많이 해보지 않은 그런 사람 아니면은 진짜 무조건, 야, 죽었어. 자, 그 다음 no hold 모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봅시다. 길게 눌러줄게요. 야, 금욕주의. 자, hold reverse 바로 가자. No hold reverse. 일단 hold 없고요. 어, next, <laughs> next가 왜 하나밖에 안 보이냐? 야, 그 홀드만 없애는 거 아니었어? 야, 고스트도 없어졌네?
야, 오, 요런 느낌. 야, 고스트가 없어진 거는 조금 치명적일 수도 있겠는데? 이게 고스트 보시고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근데 왜 아이미노가 설마 이거 아이미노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 설마 가방도 쪼개진다던가. <laughs> 야, 야, 야. 야, 많이 이상하잖아. 잠깐만. 야, 역시 내가 제일 싫어하는 모드답다. No hold. 아, 야, 티미노가 어떻게 연속 세 개가 나오냐? 야, 이거 아니지? 적당히 규... 야, 제트미노가 아예 안 나오는데요, 여러분들? 제트가 안 나와! 야, 얘 구멍은 또 왜 두 칸으로 들어. <laughs> 어, 제트 드디어 나왔다. 어, 이 연속 나이스. 아, 왜 삼 연속? 아, 얘 사 연속. 아, 아, 제트미노. 네, 가방이랑 어우, 야, 이게 아이 고스트가 안 보여. 와, 야, 이게 뭐야? 아이, 야, 가방. 오, 제트, 제트. 오, 이거 뭐냐, 뭐냐고 이거. 아니, 가방이 이상하잖아. 넥스트도 안 보이고 그냥 난리 났네. 야, 오미노 왜 이렇게 많냐고. 그니까 아이미노 이제 하나도 안 주네? 어, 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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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다. 엘미노. 어우, 야, 이거는 죽는 게 죽는 게 맞다 이거는. 야, 나 죽을게. 나 죽, 아니, 죽게 해줘. 죽게 해줘. 아, 이렇게 되는구나. 메시어 가비지 한번 길게. 오, 일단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이거구나. 그래, 나 이거. 오, 뭐야, 뭐야, 뭐, 오! 줄 지워질 때 delay 생겼어요. 우와, 아, 너무 길잖아, 근데 delay가. 오, 일단 주, 주사위라고 하니까 저거를 다 일단 없애볼게요. 아, 설, 아, 맞네. 야, 방해줄 들어오면은 그거 방해줄 지우는 게 엄청 느려진다, 뭐 그런 뜻이구나. 일반 줄 지우기 해볼게. 아, 일반 줄도, 아, 일반 줄도 이러네. 야, 이거 퀵 플레이는 그 각 느낌표 딱 딱 딱 딱 이렇게 뜨면은 공격이 엄청 세게 들어오잖아요. 그 타이밍에 이렇게 엄청 느리게 지워지는 줄을 보면은 진짜 답답할 것 같아요. 어, 뿌테보다 더 느려요, 줄 지우기가. 아니, 너무 심각한데 이거? 일단 지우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 하는 거 보면서 이게 대체 뭔가 했거든요? 예, 퀵 플레이는 내가 플레이하는 거 옆에 다른 사람들 플레이하는 게 뜨잖아요? 그래서 아니 뭐 이상한 걸 달고 게임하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laughs> 이런 거였구나. 아, 방해줄 들어오지 마라. 아, 치즈로 들어오네 심지어. 어, 얘 너무 느린 거 아니냐 근데? 줄 지우는 게? 오오오. 아, misdrop. Misdrop 한 번이라도 나면 대참사야. 미스 커버가 너무 힘들어. 커버 자체가 이제 물리적으로 힘든 게 아니라 너무 오래 걸려요, 커버가. 어우, 한 줄 지우는 게 이게 <laughs> 답답해. 야, 어, 한국인 무시해? 한국인은 답답한 거 진짜 싫어한단 말이야.
어, 근데 아, 아 일단 일단 줄게요. 야, 답답해. 아, 나, 나 죽을래 그냥. 다, 답답해. 너무 답답해. 자, 가봅시다. 야, 야, 글자 깨지는 건 진짜 너무 멋있다니까? 과연 길게 프리 폴 가보자. 가자. 우와! 우와! 어, 뭐야? 아니, 나 다스 기술 썼는데? 제가 분명히 오른쪽 끝에 민호 놨으면 민호 오른쪽 끝에 스폰, 스폰 돼야 되는 게 맞는데? 우와, 다스 기술 안 먹혀요 지금? 네, 제이민호 맨 왼쪽에 스폰 돼야 되는데 제이민호 지금 가운데에 무조건 스폰합니다. 이거 이십 지긴 한데 강화된 이십 지예요. 이게 예전 테트리오 블리츠 중력이 아니라 바뀐. 와, 잠깐만, 너무 빨라. 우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아이미노가 안 올라. 아야, 아예 뜨지를 않잖아. 오우와, 일단 진짜 빨라요. 근데 사실 저 같은 경우 블리츠 커버를 다 해놨다고 생각을 해. 아, 잠깐만, 다 해놨다고 생각을 했는데 안 올라가요. 내가 배운 중력 커버가 안 통해. 야, 잠깐만, S민호 이렇게 순간이동은 되네 다행히. 어우 어우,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와, 이거 안되겠다. 이거 진짜로 클래식 테트리스 하듯이 해야겠다. 야야야, 너무 빠르잖아 이거. 어우, 그래도 이 층 갔습니다. 야, 모드가, 야야야야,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야, 이게 운영자들이 딱 이제 퀵 플레이 딱 재밌게 즐기니까 어 모드 처음 추가했을 땐 어렵다고 느꼈는데 이젠 다 재밌게 하니까 강화 버전을 말도 안 되게 내버렸네. 오백 가자. 꾹 눌러서 와, 라스트 스탠드 가봅시다. 어, 어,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다섯 칸. 오호, 줄어들었네 칸이. 응, 퍼클하면 그만이죠? <laughs> 퍼클하면 그만이죠? 이거 하이퍼 스피드 갈 수 있나요 혹시? 이 모드 키고? 이 모드 키고 하이퍼 스피드 가면 진짜 멋있겠는데? 다시 다시 가보자. 일단 열다섯 칸으로 줄은 건 알았어요. 어, 디피씨는 <laughs> 그쵸, 어떤 분이 말하셨죠. 끼케야 여섯 줄입니다. 상관없죠. 공격이 빨리 들어오는 것도 아닌데. 아, 가만히 있어봐. 아, 공격 뭐야 이거. 와, 퍼클 끊겼어. 까비.
와, 야 공격 뭐야 이거? 아, 공격 두 배로 들어오는 거 켜져 있구나. 맞네. 공격 두 배로 들어오는 모드였네. 어, 그래서 공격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 거였어. 맞네. 일단 가자. 어허. 잠깐만, 이거 화살표 뭐예요 밑에? 저거 화살표가 있는데? 이 닉, 닉네임 밑에 화살표가 있어. 이거 예전에 나 본 적 있어. 저거 예전 만우절 때 에이치피 이벤트 했을 때 본 적 있어. 그때 있었던 건데? 저 화살표가 있네요. 야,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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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어, 혹시나 저 화살표가 뭐 하는 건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자, 가볼까요? 일기 한번 눌러볼까요? 고! 오, 담나션. 자, 가봅시다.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잠깐만. 뭐야, 뭐, 저 슈퍼 스트리머 로비 왔나요? 잠깐만요. 이거 뭐 슈퍼 로비야 여기? 어, 슈퍼 로비만큼 사람들이 많이 오긴 했는데, 야, 환공포증 걸리겠다. 체스판 뭐냐? 이거 뭐냐? 아, 방해줄 또 이상하게 들어오네? 이거 뭐야 이게? 아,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들어와. 이거 왜, 아, 강제 이 치즈라이 치즈리스 보급형이잖아. 뭐 이런 게 다 있어. 이거 어떻게 깎으라고. 아, 깎기도 힘들게 참 이렇게 주네. 어이가 없네. 아, 그래도 이게 양심은 있네. 초반에 공격 막 몰아보내진 않는다. 양심은 있네. 아니면 지금 운이 좋은 건가? 이거 운 나쁘면 진짜 훅 가겠는데요? 티스핀. 와, 드디어 드디어 뚫었다. 드디어 드디어 뚫었다. 오, 일단 충격적입니다 비주얼이. 이게 뚫은 게 뚫은 게 아니에요. <laughs> 방해줄이 또 들어와 있어. 내가 모르는 사이에. 뚫은 게 뚫은 게 아니야 진짜. 일단 모드는 어떤 느낌인지 알았어요. 어. 방해줄이 굉장히 이상하게 들어와. 어떤 느낌인지 정확히 알았어. 이거 뭐 킥테이블 연습하는 거냐고. 이거 스핀 진짜 잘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스핀 그거잖아. 스핀 연습하는 곳이잖아. 못 깎는 사람은 어떡하냐? 꼭 깎기 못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 아, 근데 템포가 느리다. 일부러 공격을 이렇게 엄청 세게 안 보내는 거구나. 방해줄이 이렇게 되고 상쇄도 안 되니까. 어, 이런 느낌이면 밸런스 그래도 생각은 했네. 여기까지만 볼게요. 그리고 자, invisible 모드도 가봅시다. 와, 더 엑자일 가자. 왜 시작부터 데미지가 <laughs> 쌓여있냐? 잠깐만. 왜 시작부터 데미지가 쌓여있냐? 이 <laughs> 이 기분 나쁘네. 퍼클루프 못하게 시작부터 데미지 쌓여있는 거 봐라. 이거 오프너 배척이야 임마. 오프너 배척이야 이거. <laughs> 너무 안, 안 보여. 오 초마다 보여주는 그 기능 어디 갔어? 안 보여. 오 초마다 보여주는 그 기능 어디 갔어? 야 잠깐만. 나 뭐 어떻게 쌓고 있는 거야 지금? 어, 뭔가 되고는 있어요. 뭔가 되고는 있어요. 예. 아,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야! 야! 아니, <clears throat> 자, 너무 빨리 끝났어. 이거 시작부터 삼 데미지 들어오는 게 좀 이거 힘들다. 오, 그니까 절대로 까먹으면 안 된다 이거네, 필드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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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까먹었어. 아예 안 보여주는구나. 야, 암기 끝판왕이네. 자, 가봅시다. All spin The Warlock. 자, 가봅시다. 아, 시작! <laughs> 네, 이제 데미지, 얘 치즈라인이네 심지어. 이거 이거 어? 악마냐고. 시작부터 데미지 주는 거. 더블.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시작부터 데미지 주는 거? 그냥 줄 지어도 뭐 demerit 있나? 싱글 더블. 아, 예? 에? 에? 뭐야 잠깐만. 뭐지 뭐지? 어... 싱글. 어 당, 당황스럽네? 그리고 시작 메뉴 에스제트로 주면 어떡하라고. 싱글 해주고 다음 S스핀. 여기 죽는 조건이 뭐야? 여기서 한번 그냥 해볼까? 싱글 한번, 싱글 두 번. 음, 같은 거 하면 즉사. 오케이 오케이. 무슨 느낌인지 알았어. 시작부터 이렇게 그 <laughs> 방해줄 주는 거는 너무 좀 그래. 근데 이 모드는 뭐 사실상 지금으로서 어 잠깐만, 이거 설마 아이스핀 한번. 어, 줄 안 지워도 이래. 줄 안 지워도 들어와. 음, 줄 안 지워도 들어온다. 그냥 망했네?